하필 에쿠스 람보르기니 정도는 해야지. 에쿠스 요즘 안 타는데.
옛날에 우리 한창 공부할 때는 에쿠스가 제일 좋았어요.
응,
우리가 보면은 사주팔자 이 생년월일은 자동차라 생각을 하면은 또 어떻게 보면은 이 운은 도로라고 생각해요.
응, 응,
도, 달리는 도로.
응, 응,
어떤 사람은 에쿠스 타고 울퉁불퉁한 시골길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아반떼 타고 고속도로 달리는 사람도 있어요.
응. 그렇지.
예, 그게
그러니까 어느 운이냐, 그러니까 도로가 운이라는 거죠.
타고난 어, 그렇지.
어, 응.
그러니까 도로가 운이고 사주팔자는 차고.
차고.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좋은 차 에쿠스를 타더라도, 근데 하필 에쿠스 람보르기니 정도는 해야지.
어, 어, 어.
에쿠스 요즘 안 타는데.
옛날에 우리 한창 공부할 때는 에쿠스가 제일 좋았어요.
<laughs> 어, 요즘 람보르기니 정도는 <laughs> 벤츠도 있고 많은데.
어, 에쿠스 제일 좋았어. <laughs> 아, 아, 벤츠로 합시다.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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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우리가 이미 이제 에쿠스로 이제 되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우리 때는 에쿠스가 제일 좋았어.
그러니까 벤츠 타고 어, 내 사주팔자는 벤츠인 거고, 어, 내 사주팔자는 아반떼인데 운이 내가 고속도로일 수도 있는 거고 운이 시골길일 수도 있는 거지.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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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렇죠. 아반떼 딱 타고, 음, 음, 그렇지.
아무리 그러니까 람보르기니는 뭐해?
다 꺾이고, 어, 다 꺾이고 기스 나고 할 텐데.
시골길이면은 늦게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운이 진짜 중요하구나.
어, 가다가 또 어떤 사람 태울지도 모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걸 기인이구나.
예, 예. 아, 기인일 수도 있고,
이 산, 어? 그 기인 아닌 건 뭐라고 해요? 흉인인가?
그건 또 생각 못 했네. <laughs>
<laughs>